당신이 무너졌을 때 하나님은 이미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어느 깊은 밤 모든 것을 잃은 한 남자가 빈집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사업은 망했고 친구들은 떠났고 아내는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는 천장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하나님, 정말 계시기나 한 건가요? 혹시 지금 이 순간 이런 질문을 품고 계신 분이 계실까요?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린 폐허 앞에서 하나님의 침묵이 더 큰 고통으로 다가오는 순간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것입니다. 당신이 무너졌을 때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누구보다 먼저 더 깊이, 더 세밀하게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성경을 펼쳐보면 하나님의 가장 놀라운 역사들이 사람들의 가장 깊은 무너짐 속에서 일어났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무너짐을 기다려온 것처럼 그 순간을 위해 이미 모든 것을 예비해 두신 것 같습니다. 일부 성경 속 무너진 사람들, 그들에게 일어난 반전. 요셉 구덩이에서 왕궁으로. 요셉의 이야기를 기억하십니까? 17살 소년이었던 요셉에게 하루아침에 닥친 절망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형들의 미움을 받아 구덩이에 던져졌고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은 20에 팔려갔습니다. 이집트 땅에서 노예가 된 요셉. 그나마 보디발의 집에서 충성을 다했지만 주인의 아내의 거짓 고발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꿈을 해석해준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잊어버렸고 희망의 끈마저 끊어져 버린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하는 일을 여호와께서 형통하게 하셨더라. 구덩이에서도 노예로 팔려가서도 감옥에서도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바로의 꿈을 해석할 기회가 왔을 때 요셉은 단숨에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가 후에 형들에게 한 말을 기억해 보십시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하나님은 요셉이 구덩이에 던져지던 그 순간부터 이미 애굽의 총리 자리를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무너짐이 끝이 아니라 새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룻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을 잃고 과부가 된 룻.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 이방 땅 베들레헴으로 왔지만 기다리는 것은 가난과 절망뿐이었습니다. 매일 보리밭에서 이삭을 주워 먹고 살아야 하는 처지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보아스라는 기업할 자를 예비해 두셨습니다. 룻이 우연히 들어간 밭이 보아스의 밭이었고 보아스는 룻의 효성에 감동을 받아 그녀를 보호하고 결국 아내로 맞아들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룻이 다윗의 증조모가 되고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이름을 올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가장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은 가장 놀라운 계획을 펼쳐나가셨던 것입니다. 베드로를 생각해 보십시오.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라고 장담했던 베드로. 하지만 정작 예수님이 잡히시자 닭이 울기 전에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해버렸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베드로의 입에서 나온 이 말은 그의 영혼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그는 밖으로 나가서 심히 울었습니다. 자신의 연약함과 실패 앞에서 그는 완전히 무너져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은 베드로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세 번 물으십니다. 시몬 바요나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한 것을 세 번의 사랑 고백으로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내 양을 먹이라는 주님의 마지막 당부와 함께 베드로는 초대교회의 기둥이 됩니다. 오순절 설교로 3,000명이 회개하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된 것입니다. 이부 무너짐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모두 완전히 무너졌지만 그 무너짐이 새로운 시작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무너짐은 영혼이 열리는 시간. 인간은 교만한 존재입니다. 모든 것이 잘 될 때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믿고 자신의 계획을 신뢰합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무너질 때 비로소 우리는 무릎을 꿇게 됩니다. 이사야 30장 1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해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고. 돌이켜 조용히 있는 것, 잠잠하고 신뢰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만 가능합니다.
무너짐은 우리의 교만을 부수고 영혼의 문을 여는 하나님의 도구인 것입니다. 무너짐은 새 기초를 놓는 시간. 건축을 생각해 보십시오. 견고한 건물을 세우려면 먼저 땅을 파야 합니다. 기존의 연약한 기초는 모두 제거하고 단단한 반석 위에 새 기초를 놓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의 연약한 기초들을 무너뜨리십니다. 돈에 의존하던 마음, 사람에 의존하던 마음, 자신의 능력에 의존하던 마음들을 무너뜨리시고 그 자리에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새로운 기초를 세우십니다. 시편 127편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집, 하나님이 놓으시는 기초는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무너짐은 하나님의 계획이 드러나는 시간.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 방식으로 이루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와 다릅니다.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요셉은 총리가 되려고 구덩이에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룻은 다윗의 조상이 되려고 베들레헴에 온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교회의 지도자가 되려고 예수님을 부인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무너짐을 통해 더 크고 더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3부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 준비하신 것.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시는 여러분 중에도 무너짐의 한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사업이 어려우신 분, 건강에 문제가 생기신 분, 가정에 문제가 있으신 분, 자녀 때문에 마음 아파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런 분들에게 오늘 제가 담대히 선포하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무엇인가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고린도전서 2장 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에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십니다. 당신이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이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길을 열어주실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포기했던 꿈을 다시 살려주실 수도 있습니다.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 그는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준비시키고 계시는 것을 몰랐습니다. 룻이 이삭을 줍고 있을 때 보아스가 그녀를 주목하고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베드로가 울고 있을 때 예수님이 그를 회복시킬 계획을 세우고 계시는 것을 몰랐습니다. 지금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보지 못하는 곳에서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때를 아시는 하나님. 전도서 3장 1절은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를 때가 있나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때를 아십니다. 당신이 답답해하는 그 시간도, 당신이 기다리는 그 시간도 모두 하나님의 때 가운데 있습니다. 하박국 2장 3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을 향하여 달려가나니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아니하고 반드시 응하리라. 하나님의 때는 우리의 때와 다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때는 가장 완벽한 때입니다. 너무 이르지도 너무 늦지도 않은 바로 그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부 무너짐 속에서 믿음으로 반응하는 법. 그렇다면 우리는 무너짐 속에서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회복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십시오. 무너짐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프다고 말씀드리고 힘들다고 고백하고 이해되지 않는다고 토로하는 것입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시편에서 그는 얼마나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쏟아냅니까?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시편 21편 1절. 이런 절망적인 고백도 서슴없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솔직한 마음을 원하십니다.
가식적인 믿음이 아니라 진실한 고백을 원하십니다. 둘째, 말씀을 다시 붙드십시오. 무너진 마음을 일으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 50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음이니이다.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상처를 싸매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십니다. 매일 말씀을 읽으십시오. 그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십시오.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뿌리 내릴 때 그 말씀이 당신을 일으킬 것입니다. 셋째, 한 걸음씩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한꺼번에 보여주시지 않습니다. 한 번에 한 걸음씩만 보여주십니다. 아브라함에게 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하시면서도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지금 당신 앞에 보이는 한 걸음만 내디디십시오. 작은 순종, 작은 섬김, 작은 나눔부터 시작하십시오. 그 작은 한 걸음이 하나님의 큰 역사의 시작이 됩니다. 5부 새로운 시작을 위한 하나님의 초대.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 한 가지만 기억해 주십시오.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무너짐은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생각은 평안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미래와 희망입니다. 지금 당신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은 당신에 대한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요셉처럼 어둠 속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룻처럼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충성을 다하십시오. 베드로처럼 실패했다고 해서 주님을 떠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당신이 모르는 사이에, 당신이 보지 못하는 곳에서 당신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당신의 무너짐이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이 되는 그 순간을 기대하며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그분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당신의 눈물을 기쁨으로, 당신의 탄식을 찬송으로, 당신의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실 그 하나님을 믿고 기대하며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무너졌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지금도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사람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지금 무너짐의 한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따뜻한 위로와 소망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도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심을 믿게 하시고 어려운 순간에도 아버지를 의지하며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요셉과 롯과 베드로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지금 우리에게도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의 눈물이 기쁨이 되고 절망이 소망이 되는 그날을 속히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